안녕하세요. VV 예지입니다. V가 오늘은 잘 안 보이죠? 왜냐하면 제가 샵킨즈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샵킨즈는 얘네들인데, 짜잔, 너무 귀엽죠? 제가 네, 놀다가 놀다가 영상을 갑자기 찍어서 그랬는데요. 양해 부탁드리고요. 얘들처럼 정리하고 한번 와볼까요? 그럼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네, 이렇게 하고 왔는데요. 빗소리 때문에 좀 그렇죠. 제가 아이클레이 통을 왜 가져왔냐면 뒤에 받침대로 세우려고 했는데 너무 좀 그런 것 같아서 치웠고요. 애들 너무 앙증맞지 않나요? 여기 한 자리가 비어요. 그래가지고 네, 밑에 있는 것부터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아까 소개했던 미니 도넛 4개. 그리고 얘는요, 스파게티예요. 얘는 피위키위. 얘는 슬라이스입니다. 세제, 스너그 뭐였지? 스너그 뭐였어요? 스너그어그 였고요. 얘는 제가 이름을 외워놨어요. 브리미. 얘는 제가 이름을 지었는데요. 아라라고 지었고요. 얘도 제가 지었어요. 아름이, 사랑이 입니다. 너무 사랑스럽지 않나요? 저 샵킨즈 팬이거든요. 여기다가 보자. 여기다가 제가 준비한 게 있죠. 구데타마시. 아. 구데타마입니다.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이렇게 구데타마 4종 세트예요. 그럼 얘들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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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히 계세요. VV의 양예진이었습니다.